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전쟁이 나면 왕의 역할이 있습니다. 왕은 칼을 들고 직접 나가서 적과 싸울 필요도 없고, 그리고 활을 쏠 필요도 없고, 그러나 왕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적에게나 아군에게나 두려워하는 모습 보여주지 않고 항상 맨 앞에서 용감하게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 그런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역할이죠. 그러나 그 왕이라 해서 왜 안 두렵겠습니까? 지도자라 해서 리더라 해서 왜 근심되지 않고 죽음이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 왕이 그래도 두려워해도 되고 무서우면 무섭다 말해도 되고 울고 싶을 때 울어도 되는 장소가 어디냐면 방패 뒤에 숨어서는 울어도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가장이기 때문에 또 도리어 또 아들이기 때문에 부모들에게 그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또 누군가에게 내 약해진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그래서 내가 울고 싶어도 울지 못하고 또 두렵더라도 두렵다는 얘기 못하고 힘들 때 힘들다는 얘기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시래요.
하나님께 숨어서는 울어도 됩니다. 약한 모습 보여줘도 됩니다. 도리어 하나님 앞에서 센 척하는 게 더 우습지 않을까요? 기도할 때는 내 모든 감정들, 내 약한 모습들 자제하고 절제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돼주시니까, 나를 막아주시니까 한없이 약해져도, 한없이 인간적이 돼도, 또 어떨 때는 한없이 내 속에 있는 분노나 아니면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한테는 보여주지 못했을 그런 감정들을 다 보여줘도 괜찮습니다. 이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이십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심이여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